어떤 놀이 했는지 어머님들한테 잘 얘기를 하고 집에서도 이런 이야기를 많이 한다. 재미있어 보인다. 뭐 이런 피드백.
반면에 그런 피드백이 적어가지고 아, 부모님들이 이 놀이에 대해서 이해를 하시고
학부모에 대해서 이 시간에 생각해 보려고 해요. 내가 네, 다 쓰셨어요? 학부모란?
저에게 학부모란 일단 처음엔 어렵다라고 생각했어요. 학기 초에 매년 학부모님과 관계를 맺지만 처음에는 좀 어렵고 부담스러운 감정이 아직 있는 것 같고, 또 다른 편으로 생각하면 동반자라고 생각이 들기도 해요. 아이들을 위해서 부모님이랑 제가 약간 한 배를 타고 한 팀이 돼서 같이 노력해야 되고 같은 길을 걷는 것 같아서
열정이 편하게 해주신다고 하지만 편해질 수 없는 뭔가 딱딱한 관계인 것 같아요.
과일이라고 생각을 했는데요. 근데 그 과일을 먹기 전까진 그게 진짜 단지 아니면 그냥 물이 가득한 맛없는 과일인지 모르는 것처럼 저희가 아무리 학부모들한테 노력하고 열심히 한다 해도 학부모께서 직접 전화 또 뭐 피드백 같은 게 오지 않으면 어떤 느낌을 학부모께서 받으시는지 모르겠다.
저희가 학부모님한테 지지를 받고 신뢰한 경험, 신뢰를 받은 경험이 있냐 이런 걸 물어봐봤어요.
하면서 아이들과 알림장 활동에 선생님한테 하고 싶은 말에 대해서 편지를 써보자 했는데 학부모님께서 옆에 이제 글로 이렇게 감사하다고 직접 써주시니까 약간의 그냥 말로 들었을 때 기분 좋았던 거랑 다르게 많은 힘이
우리 선생님들이 어떤 팀은 부모 입장이 되어보고 한 팀은 교사 입장이 되어보고 이렇게 해서 활동을 할 거예요.
저는 먼저 부모님이라면 이런 고민을 하지 않을까 생각했는데, 먼저 우리 아이는 좀 소심한 편인데 놀이에 참여할 때 좀 어렵지 않을까, 소외되지 않을까 그런 걱정도 하실 것 같고,
학습적인 면들을 어느 정도 계속 생각하는 부분에 대해서 좀 고민이 되고
음, 저도 약간 비슷해요. 똑같아서 썼어요, 저도요.
맞아, 맞아. 그런 거. 어.
교사에 대한 바람에 대해서 먼저 붙였는데요. 저희는 일단은 학부모님들의 피드백을 많이 해주셨으면 하는 그런 바람들이 있었어요.
부모님 입장에서 생각해봤는데 놀이를 어떻게 하고 있는지 궁금하실 것 같다는 생각이 들었어요.
그런 걸 잘하시고 있네요. 그리고
아이들의 뭐 생각이나 자유, 그리고 또 소심한 아이들 같은 경우는 좀 교사가 많이 도와주고 했으면 좋겠다 했는데
개별 지도랑 이거랑 같은 것 같아요. 교사나 학부모나 아이들, 모든 아이들이 골고루 지도받기를 원하는 네, 놀이중심 실천을 위해서 뭐 어떤 마음을 가져보았는지 저쪽 선생님들께, 선생님께 한번 이야기해 주시겠어요?
같이 가면 되죠. 가장 잘하고 있는 점은 조금 유아의 생각을 많이 들어주고 그 아이들의 의견이나 생각을 허용해주는 범위를 넓게 해주는 것.
부모님과 신뢰 쌓기 위해서 이런 걸 실천하고 싶다, 이런 건 좀 하지 말아야 되겠다, 이런 것들을 다져보았어요. 이 팀에서는.
학부모의 지지와 신뢰를 얻기 위해서 저희가 할 수 있는 지양해야 할 약속을 세 가지를 생각해 봤는데, 첫 번째는 유아나 부모님들을 대할 때 진심으로 대하기, 두 번째는 학부모님들과 지속적으로 소통하기 했습니다. 또 마지막으로 유아들의 눈높이로 바라보아서 유아들에게 관심을 가지고 유치원에서 즐겁게 생활하면 부모님께도 말씀 잘 드리고 이렇게 하기로 약속을 정해보았고요. 하지 말아야 하는, 지양해야 할 약속은 첫 번째로 아이들에게 부정적으로 이야기하지 않기, 과정을 칭찬하도록 노력해서 결과를 칭찬하지 않기, 마지막으로 일을 하다 보면 힘들기도 하는데 이 힘듦을 아이들 앞에서 드러내지 않도록 노력해야 하겠다고 약속을 해보았습니다.